니팅 머신을 이용해서 요런 모양의 스와치, 호빵 모양 수세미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팅 머신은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코가 바늘이 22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사용할 겁니다. 물론 시중에 이거보다 더 큰 것들, 바늘이 많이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우리 이번 수업 시간에는 딱 요거 22개 바늘이 있는 게 적당합니다. 자, 이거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지금 사용하기 전에 친구들이 이렇게 한번 돌려보시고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자, 돌아가는데 안 돌아간다, 선생님 고장났어요? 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뜨게 되면은요, 평면 모양으로 뜨게 되고요. 자, 요렇게 버튼을 요런 식으로 T로 바꿔주면 얘가 계속 돌아가서 요런 호빵 원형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호빵 모양이 만들기가 더 수월해요. 자, 그래서 요 T자로 버튼을 바꿔준 다음에 자, 잘 돌아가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을 걸어주는 곳이고요. 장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느슨하게, 중간, 쫀쫀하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바늘 하나가 까만색으로 되어 있죠? 이 아이가 기준이에요. 얘가 한 바퀴 돌아가면 한 단을 떴다고, 한 바퀴 돌아가면 한 단을 뜬 거예요. 그래서 요 까만 색깔 바늘을 항상 여기에다 놓고 저희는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실을 준비하고요. 자, 이번 실험은 축융성 실험이기 때문에 양모, 램스 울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여유 있게 실을 안쪽으로 집어 넣어 주시고요. 까만 색깔 바늘이 기준이 되게 자, 이렇게 놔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실을 여기 까만 거와 흰 거 사이에 놓고 자, 실이 아래로 갔죠? 자, 그 다음엔 바늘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파도 타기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한 바퀴를 다 돌려주세요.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자, 요렇게 까만 바늘이 왔죠. 자, 그러면 자, 여기에다가 실을 걸어 주시고 요 부분에다가 실을 걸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자, 장력에 맞춰서 실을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걸고요. 이 니팅머신은 장난감이에요. 어린 아이들이 쓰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예민해요. 그리고 약해요. 그래서 남학생들이 세게 돌리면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살 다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은 바닥에다가 놓고 자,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자, 갑자기 안 돌아간다 싶으면 요 실 장력이 잘 되어 있는지, 요 밑에 실 장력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보고 한번 실을 쫙 풀어주시고 실뭉치에서 풀어주시고 돌리면 조금 잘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기계가 예민해요. 자, 너무 빨리 돌리면은요, 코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속도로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실을 한번 또 풀어주고 살살살 돌려주세요. 자, 처음에 바늘이 22개라고 했죠? 그래서 자, 이 아이가 22코인데 22코가 넘어가게 되면 이런 동그란 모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22코, 22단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즉, 까만 바늘이 12번, 22번을 돌 수 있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옆에 친구가 세워주면 좋겠죠. 내가 몇 번을 돌렸는지 잊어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자, 이렇게 여기 있는 요 단수를 세어줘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2번 돌렸네요. 자, 그러면 자, 여기 바깥쪽에 걸려있는 실을 여유롭게 끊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 니팅머신에 들어있는 돗바늘에다가 실을 깨워주세요. 자, 그런데 자, 요때 이렇게 해서 기존에 이렇게 해서 기존의 실과 바늘처럼 집어넣으면 안 들어가져요. 잘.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실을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요 바늘로 통과시키면 쉽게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자, 바늘을 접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쉽게 바늘에 실이 걸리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작업이 시작됩니다. 까만색 바늘이 이 정도 오게 놓은 다음에, 자, 아까 바늘을 지금 보면 이렇게 실이 걸려져 있는 요런 실이 걸려져 있는 부분 다음 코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코를 주어줍니다. 이렇게 코를 주어줍니다. 이렇게 22코를 모두 주어주세요. 주어주었습니다. 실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됩니다. 요런 모양이 나왔죠. 자, 요렇게 바늘에 걸려있는 실. 자, 요렇게 보면 여기는 이렇게 보면 메리야스뜨기 모양이고 이쪽은 가터뜨기 또는 안 메리야스뜨기 모양이라고 합니다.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어느 모양이 나와도 상관없고요. 본인의 선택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아까 바늘에 걸려졌던 실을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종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렇게 뒤집어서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 걸어줬던 위아래 위아래 걸어줬던 실, 이 실을 당겨줍니다. 그러면 위아래 위아래 걸었던 실과 마지막에 숨을 두 코 걸어줬던 마무리했던 실이 이렇게 두 개가 모아지죠? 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호빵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